네?
제작팀 오실래요?
저 원래 작업 가능이지 않습니까?
영상 촬영에 되게 흥미를 가지시는 것 같은데.
아이, 원래 하면 다 재밌죠. 네, 촬영 준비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챙열님과 시우님.
저희가 취향 따라
네, 저는 약간 탱커 딜러 타입이라.
음.
반갑습니다.
네.
그냥 엄청나게 소스를 만들고 있어요. 화나신 거 아니죠?
<laughs> 난 일만 하면 화났다 그래요, 사람들이.
네, 디나님도 집중하는 눈매를 가지고 계십니다. 감사합니다. 불타주셔야 돼요.
네.
저희 이거 잘하면 다음에 또 준대요.
아, 진짜요?
네네. 열심히 공부 중인 수정님입니다.
공부 아닙니다.
여기 또 열심히 일 중이네요. 망나니라 그냥 찍으러 왔습니다.
그래요.
네. 아, 대표님의 망나니 컨텐츠를 이어받아 촬영하고 있어요.
네. 뭐죠?
망나니입니다. 그냥 왔어요.
어떻게 해야 망나니시지?
그냥 왔어요.
잘하셨습니다.
열심히 일하고 계시니까 망나니 갈게요. 한 분은 쭈구리인가요?
네, 아니요.
네, 오늘의 컨텐츠는 우리 회사 망나니가 될 것 같습니다. 뭐하고 계세요?
일이요.
뭐하고 계시죠?
일하고 있습니다.
너무 열심히 일해서 지금 손목에 아대를 차고 지금.
아.
아,
저 이런 것도 보여주세요. 저희 약도 먹고.
저희 일을 하려면 도핑하고 일을 해야 돼서 약을, 약을 먹으면서 지금 일을 하고 계십니다.
네. 또 뭘, 뭘, 뭘 보여줘. 맞아요.
뭐하고 계시죠?
아, 저요? 저 지식인 답변하려고 어플 깔고 있어요.
오늘 머리와 옷이 깔맞춤이시네요.
아, 가끔 빠졌어요.
아, 맥주를 빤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닙니까?
아닙니다.
그 가까
가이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성장기 편집 중입니다.
저희 영업팀장님이십니다. 수금하고 계시는군요. 예, 돈을 안 주면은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저희 제일 잘생긴
아, 네, 그 매니저님. 그 다른 게 아니고 그 목요일 날
예, 팀장님, 일 팀장, 이 팀장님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예. 우리 회사 성장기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중고 신입이라서 지금 망나니 컨텐츠를 찍고 있습니다.
네. 네. 망나니 컨셉인가요?
예, 망나니 컨셉입니다. 아직까지 대표님밖에 안 하는 것 같길래 제가 망나니 컨셉을 했습니다. 저희 앞서, 앞선 중고 신입 전태현 팀원님.
뭘 봐?